스포츠 위클리 오픈 기념 백만 원 이벤트. 오월 구일 챔피언스리그 사 강 이 차전 아약스 대 토트넘 승무패 맞추기 이벤트를 엽니다. 이 이벤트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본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참여 가능합니다. 손흥민 경기도 보고 이벤트도 응모하여 백만 원도 받고 경기를 훨씬 더 재밌게 즐겨보세요.
어떻게 영상에 도움이 되셨나요? 저희 엠에스 분석팀은 막대한 분석 자료를 기초로 전문 분석위원들의 분석과 경기 모니터링을 통한 경기 리듬 및 팀 운영 상태 등을 토대로 전문 스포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경기 분석 노하우를 경기 분석에 적용하여 스포츠픽을 무료로 수익방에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스포츠 분석엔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만 단 수익률에는 백 퍼센트가 있습니다. 적중률은 백 퍼센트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수익률에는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저희 수익방에서도 볼 수 있듯 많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저희 엠에스팀 분석위원과 함께 수익방에 초대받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신 후 영상 아래 댓글창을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